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뉴스 Big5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함께 하실 네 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최진봉 성공회대 교수, 김남국 변호사, 박영주변호사, 승재현 연구위원 나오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
오늘 첫 번째 키워드부터 살펴보겠습니다.
상대는 아주 영리한 법조인이고 변호사예요. 이재명 씨는. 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저는 변호사와 반드시 입회해야 될 것 같다는 여러 팬들의 우려에 저는 전적으로 동의해서 떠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까 30분 전에는 변호인이 필요 없다고 말씀하셨잖아요.
감사합니다.
갑자기 말씀을 바꾸시면 신뢰감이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
강용석 변호사 얘기를 보면 글쎄 유료냐 무료냐 이 부분은 밝히지 않는다고 했는데 박영주 원래 그거는 공개적으로 얘기하기가 좀 뭐한 거죠? 둘 간의 계약이니까.
예, 뭐 의뢰인하고 합의가 됐다라고 하면은 공개하는 거는 뭐 특별한 문제가 없겠지만 예, 그러한 합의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 수임료를 이야기하는 것은 문제의 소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공개를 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한 것으로 예, 보이고요.
합의가 되면. 예.
그리고 뭐 강용석 변호사가 지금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 유튜브 안에서 앞으로 이제 뭐 수사와 관련해서 언론에 공개할 내용이 있다면 그 부분은 유튜브를 통해서 자신이 공개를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예, 나머지 이제 그 조사와 관련된 부분 유튜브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. 예.